안녕하세요 여러분, 말자예요. 다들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? 여러분들이 달아주는 댓글에 제가 너무 행복하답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. 저번에 그 철센터 선생님 리액션 영상에 생얼로 찍었었는데 그때 피부 광이 굉장히 레전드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스킨케어 루틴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얼굴 다 팍팍 씻고 오겠습니다. 씻고 왔는데요. 어찌된 게 이 채널을 개설하고 원래 보통 좀 생얼을 늦게 트는 편이잖아요. 근데 저희는 왜 이렇게 생얼만 보여주는지 모르겠지만 스킨케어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저는 세수를 하고 나오면 당근 패드, 스킨푸드의 캐롯 카로틴 calming water 패드를 사용하는데요. 저는 좀 짠순이고 그리고 얘 특성상 진짜 두껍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쓰냐면 일단 하나를 이렇게 꺼내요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양옆으로 가르고 자꾸 찢으면 반갈죽이 되거든요. 그럼 반으로 갈라서 볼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. 그 아침에는 이렇게만 두 개를 붙이는 거고 밤에는 가끔 이렇게 세 개씩 뜯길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하나는 코에다가 붙여주고 두 장을 쓰는데 밤에는 이렇게 하나씩 해서 이마에 하나, 그리고 여기 턱 밑에 하나 이렇게 해서 팩을 해주는 거예요. 얘를 살짝 이렇게 잡고 늘리면 이렇게 늘어나거든요. 제가 팩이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니고 팩은 저도 많아요. 많은데 이게 저는 당근 패드가 사람들마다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잘 맞아서 지금 한 3년째 쓰고 있고, 당근 패드가 세일할 때 사면은 진짜 싸서 저는 세일할 때 한 번 네, 쟁여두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건 그렇게 하고 있고, 이렇게 하고 한 5분, 원래는 5분 한 10분 정도 하는데 저는 한 15분 정도도 있을 때도 있어요. 그냥 휴대폰 하고 일어나라고. 그럼 어쨌든 5분 있다가 다시 떼어주고 다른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기 쓰다 보니까 10분 훌쩍 지나가지고 지금 떼보도록 할게요. 키는 어떻게 닦냐면 이렇게 다시 두 장 합쳐서 오돌오돌한 게 있는 편으로 이렇게 안쪽부터 그냥 싹싹 닦아줍니다. 저는 그냥 막 닦아요. 그냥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그래요. 뗐으면은 이제 뭘 하냐, 좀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. 그 다음부터, 이제부터 진짜인데 제가 좀 많이 바르거든요? 보고 놀라지 마시고, 그리고 댓글에 절대 이렇게 똑같은 거 많이 바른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. 훈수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. 이거 달바 거 아시죠 여러분들?
이게 이렇게 흔들어 쓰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생일 선물로 예전에 처음 받았었어요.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몇 통째 지금 한 4통? 그래서 오래 쓰는데도 4통째 쓰고 있어요, 지금. 아이러니하게도 <laughs> 딱 다 쓴 시즌이 이거 거의 다 쓸 때쯤 제 생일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열심히 쓰다가 생일에 친구들이 하나씩 또 선물해주고 그리고 또 그거 쓰고. 그래서 사실 이거 내돈내산 한 적이 없습니다. 하지만 달바 너무 좋아요. 정말 제가 써보고 말씀드리는 건데 한번 써보세요. 괜찮습니다. 그냥 얼굴에 막 뿌려주는 거예요. 두 번째, 이거 리프랩. 그 옛날 얼짱 한아름 송이님 아시죠? 제가 리프랩 어성초 calming 토너를 이거를 한아름 송이님 만드신 건데 얘랑 이 수분크림이랑 한 세트예요. 근데 얘는 어디서 알아, 어떻게 알게 됐냐면 얘는 저랑 진짜 친한 언니들이 자매가 이걸 한번 공구를 타고 너네 너 한번 써봐라 해가지고 친구들 다 같이 단체로 써봤는데 저만 좋았어요. 근데 그때 항상 여드름이 진짜 많았거든요. 좁쌀 여드름이 진짜 많았을 텐데 그게 진짜 하나도 없어졌고 이 스킨이 바르고 나면은 빠르게 흡수돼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냄새 이런 것도 막 안 나고 그리고 아무래도 어성초다 보니까 당연히 여드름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제 친구는 안 맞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제 동생도 안 맞았어요. 그래서 저한테 맞았기 때문에. 근데 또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, 얘네가. 그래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이거 바를게요. 세 번째, 얘는 코페르라고 해가지고 뭐 앰플인데 뿌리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엄마가 화장품 사가지고 저한테 줬는데 그냥 뿌리고 있어요. 뭐 엄마 쓰는 화장품은 다 좋은 거 아시잖아요. 엄마도 진짜 화장품 쓰는 거 좋은 거 아시죠? 그래서 이것도 제 돈 재산 아니고 이거는 엄마 돈 엄마 산. 스프레이처럼 이렇게 뿌리는 스킨은 끝났어요. 이제 그 똑같은 앰플, 똑같은 코페르 건데 얘는 앰플이에요. 근데 뭐가 다른 거지? 저도 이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, 사실. 그냥 뭐 얘는 더마 앰플이고 얘는 시그니처 앰플인데 모르겠어요. 어쨌든 주름 개선이랑 미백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니까 뭐 좋겠죠. 얘도 제가 지금 한 3통째 비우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앰플까지 발랐으면 크림을 발라야 돼요. 아까 말씀드린 이 리프랩 아까 그 스킨이랑 세트고 제가 얘를 왜 쓰냐면요. 전 사실 얼굴에 막 끈적끈적하게 남고 기름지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해요. 근데 얘는 발랐을 때 어? 괜찮은데? 하고 조금 있으면 다 스며들고 근데 또 스며들었다 건조하지도 않고 기름지지도 않더라고요. 산뜻해가지고 저는 이걸 진짜 얘 없이는 이제 못 살아요, 저는. 그래서 항상 쟁여두고 쓰는 편이에요. 얘는 어차피 제가 크림 하나 더 발라야 되기 때문에 이만큼, 콩알만큼, 이만큼 해도 안 건조하고 다 바를 수 있어요.
제가 입술이 립밤을 잘 안 발라요. 걔가 기본적으로 저는 관리를 잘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, 사실은. 관리를 안 하고 살았다가 이제 좀 성인 되고 이러면서 관리 시작한 거지. 그래서 입술이 좀 건조할 만도 한데 크림 바를 때 그냥 입술까지 싹싹 발라버리니까 건조할 필요 없어요, 사실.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바르는 건데 닥터지 아시죠? 닥터지 soothing 크림인데 저는 닥터지 리뉴얼 하기 전에 진짜 초기에 나왔을 때부터 썼거든요, 이 수분크림을. 얘 수분크림도 마찬가지로 건조하지도 않고, 수분크림은 당연히 건조하지 않겠죠. 근데 이제 수분크림인데 당연히 건조하지 않고 아까 바른 수분크림이랑 마찬가지로 기름지지 않아서 좋아요. 얘도 여기 얼굴 한번 이마까지. 그때 이제 그 영상 광이 나오죠. 이거 다 바르고 나면 이렇게 피부가 번들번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해주는 게 이제 크림은 다 끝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해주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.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이거 속눈썹 영양제로 알고 샀는데 헤어 브로우면은 머리도 발라도 되는 건가요? 여기 브랜드께 머리에 바르는 거 좋은 게 있는 건 저도 알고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얘도 발라도 되는 건가? 근데 어쨌든 속눈썹 영양제예요. 제가 속눈썹을 진짜 완전 빡짝 올리기 때문에 속눈썹 영양제를 항상 발라야 되거든요. 일단 스크류에 묻어있는 걸로 한 번씩 물을 한 번씩 쓸어줘요. 그리고 여기 이 동그랗게 여기 앞에 달려있는 거 있죠? 이걸로 여기 앞에를 싹 콕콕 이렇게 찍어줘요. 부족한 데를. 근데 제가 눈도 진짜 자주 비비는데 얘도 진짜 흡수가 빨라가지고 좋더라고요. 오케이. 오케이. 립밤은 <laughs> 또 립밤도 막 기름지고 이런 것도 싫어해요. 근데 또 보습은 챙겨야 되잖아요. 그때 쓰는 게 바이오더마. 저는 바이오더마를 정말 좋아해요. 얘도 저 진짜 원래 화장품에 진짜 꾸준히 잘 안 써서 통을 진짜 안 비우는데 얘도 지금 한 두세 개째 비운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발라주고 위에도 발라주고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입술 전체를 이렇게 입술 좀 두꺼워요, 제가. 제 동생은요 몰랐거든요. 저는 이렇게 뾰족하게 바른단 말이에요. 근데 저 동생은 이렇게 해가지고 위아래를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뾰족하지가 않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거 보고 좀 충격을 먹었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래서 이제 볼 거 없는 스킨케어 루틴이 끝났는데요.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그날 아마 그 광은 이 조명빛일 거예요. 아침에는 이제 여기에다가 뭐 이것저것 많이 발라요. 선크림도 원래는 안 발랐는데 선크림도 많이 바르게 됐고 요즘에 이거 사가지고 체이싱 레벨 이거 사가지고 이렇게 또 두 개 바르고 그 다음에 화장을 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관리 잘 하셔서 이쁜 얼굴, 좋은 피부 가지시길 바랄게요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